오늘은 교대역에서 버스를 타고 갑니다. 가을이라 그런지 평소보다 버스가 많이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정시에 출발했습니다. 시청역에서 출발, 교대, 그리고 동천 버스장에서 모두 태웠습니다. 고객들 약속 시간 준수는 거의 100%입니다.
가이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충주 휴게소에서 잠깐 화장실만 다녀오시고
충주 휴게소에서 잠시 쉬고 다시 버스는 문경새재로 떠납니다. 문경새재는 산 좋고 물 좋은 곳 중에 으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버스는 쉬지 않고 달려 문경새재에 도착했습니다. 로망스 투어 여행사 배지를 달고 우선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가이드가 정해준 장소에 모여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유시간, 문경새재를 구경하고 식사 후에 차로 돌아가면 됩니다. 문경에는 지인이 살고 있어서 여러 번 왔었습니다. 가을이면 금빛 은행나무가 멋있었는데 딱 보기 좋을 때 온 것 같습니다. 이곳은 관광객도 많지만 등산하러 온 사람들도 많습니다. 문경새재는 가을길도 멋있지만 사계절 어느 계절에 와도 잘 왔다는 생각이 드는 멋진 곳입니다. 이번 문경새재 영상 편집을 하면서 무척 애먹었는데 1시간 분량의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 어느 것 하나 잘라버리기가 아까웠습니다.
오후 2시 반에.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문경새재의 경치는 눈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 같습니다. 맑고 깨끗한 물, 그리고 활기 있는 소리들, 활력이 있습니다. 너무나 보존이 잘 된 길은 마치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느낌입니다. 일관문이 보이고 개울을 건너는 작은 다리가 있습니다. 옛날에 과거 시험 보러 한양 갈 때 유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했던 길이라고 합니다.
하루 날 잡고 문경새재 길을 전부 걸어가면 좋은데 버스 여행은 시간이 촉박해서 1관문과 세트장까지만 볼 수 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날것 그대로의 가을을 봅니다. 촬영지 세트장은 입장료가 2,000원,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문경새재는 자주 왔는데 세트장은 처음 들어갔습니다. 영화 드라마 세트장인데 규모도 크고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아쉬운 것은 세트장이긴 하지만 단청 그림을 스티커로 붙여놓은 건 좀 더 신경 써서 채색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위에 그림도 천에다가 인쇄한 거라 웃음만 나왔습니다. 문경새재는 길 하나도 엄청 신경 쓰는 곳인데 이곳은 왜 이렇게 허술하게 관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스티커 떼고 단청 채색만 해도 몇 배의 감동을 줄 것입니다. 스티커를 붙여도 그럴듯하긴 합니다. 하지만 직접 보면 가볍고 싸구려 티가 납니다. 스티커로 저렇게 감쪽같이 붙인 것도 나름 정성은 정성입니다. 궁궐 분위기를 아주 잘 재현해서 보기 좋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궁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뿐만 아니라 상류층들의 기와집, 그리고 마을길까지 기대 이상으로 잘 만들어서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세트장인데도 이곳저곳 보다 보니 세트장이라는 걸 잊게 됩니다. 마치 사람들이 실거주하는 마을 같습니다. 세트장을 한 바퀴 둘러보고 밖으로 나갑니다. 용사교를 건너 밖으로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또 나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더 올라가면 또 색다른 멋진 길이 나오는데 버스 시간을 맞추려면 여기서 돌아가야 합니다. 점심도 먹어야 하니 시간 조절을 해봅니다.
멋진 가을을 담은 사진 한 컷을 찍었습니다. 내려가며 보는 풍경은 올라올 때와 또 다른 멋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을 풍경이 펼쳐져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꼭 가봐야 할 관광지 1위로 뽑혔다는 문경새재답게 어느 곳에서 봐도 멋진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Testing Hey 하나 마이크
넓은 냇가를 보며 걸으며 보는 경치도 매우 좋습니다.
마이크를
풍경 하나하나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testing hey 하나.
빨간 단풍과 노란 은행잎이 어우러진 가을길을 걷다 보면 뭔가 묵은 때가 벗겨지고 맑아지는 느낌입니다. 돌다리를 건너는데 펼쳐지는 수채화처럼 깨끗한 그림 같은 경치들. 이 공간을 만난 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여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새도 넘기 힘들다는 고개를 가졌다는 새재는 2, 3 관문을 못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아래쪽에 펼쳐지는 풍경만으로도 멋진 곳입니다. 황금빛 은행나무가 가을의 운치를 더해줘서 더욱 좋았습니다. 입구에 있는 식당가로 내려갔습니다. 문경새재는 새재 할매집이라고 아주 유명한 식당이 있습니다. 역시나 대기줄 때문에 시간이 안 돼서 바로 아래에 있는 짬뽕집으로 갔습니다. 간단하게 해물짬뽕 한 그릇 먹고 주차장으로 버스 타러 갔습니다. 역시나 끊임없이 들어오는 관광객들. 이제 봉명산 출렁다리로 출발합니다.
열심히 올라가 주시면 되시고 이게 저희가 올라가시.
봉명산 입구에서 차를 세우고 입구에서 모두 내렸습니다. 봉명산 입구에서 두 번째 사진을 찍었습니다. 봉명산 올라가는 계단은 생각보다 경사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좀 힘들어도 올라갔지만 몇 년 뒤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관상정이 보이는데 다시 오게 되면 여기까지만 와야 할 것 같습니다.
몇 분 더 올라가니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탑을 세우고 탑 위로 올라가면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건너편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출렁다리를 올려다보며 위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위에 올라가 바라본 출렁다리와 산세 배경이 멋있습니다. 폭이 좁아서 한 명씩 건너가는 게 좋습니다. 다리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아주 괜찮았습니다. 다리 건너다 옆으로 펼쳐지는 경치 한번 쳐다보고 사진 찍기에 진심인 분들 다 찍을 때까지 기다리고 다시 왼쪽으로 펼쳐지는 문경 읍내와 주흘산 멋진 풍경을 바라보고 그렇게 다리를 다 건너갔습니다. 건너편으로 가서 보는 다리도 멋있습니다. 맑은 공기 마시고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돌아갑니다. 다리가 살짝살짝 움직이는 것보다 산바람이 세게 불어서 더 움찔했습니다. 출렁다리 위에서 다리 배경으로 사진 찍는 건 추천합니다. 다리 위에서 보는 조망은 아주 괜찮았습니다. 팔을 펼치며 찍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힘들게 올라온 곳에 비하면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이 정도 전망이면 힘들어도 올라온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올라왔던 길을 되돌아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올라올 때와 다르게 내려가는 길은 쉬웠습니다. 내려가면서 힘들게 올라오는 사람들을 보니 조금 전 올라올 때가 생각났습니다. 데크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긴 한데 결코 쉬운 산행은 아닙니다. 부지런히 내려가다 보니 어느덧 다 내려갔습니다. 차는 다리 건너편에 주차되어 있어서 다리를 건너 차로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대승사로 출발합니다.
같이 설렁설렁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거기 조사당을 지으면서 조사당
버스는 대승사에 도착했습니다.
차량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승사 주차장에 내리니 입구에 황금빛 은행나무가 눈에 들어옵니다. 사불산 대승사는 신라 진평왕 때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설화에 따르면 붉은 비단으로 쌓인 사면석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왕이 와서 예배하고 그 바위 옆에 절을 창건하여 대승사라 하였다고 합니다. 대웅전 안에 있는 목각 후불탱화는 금박을 해서 번쩍번쩍 빛이 납니다. 대승사는 국보 한 점, 그리고 보물 3점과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다수가 있는 문화재 보고입니다. 오랜 흔적이 보이는 이곳에 있는 목형 사람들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석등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가을 하늘 구름과 사찰이 잘 어우러져서 보기 좋습니다. 대웅전 모란 국화 꽃살문은 오랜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목각에 금박을 입혀놓은 아미타 여래 설법상은 국보 321호입니다.
우리 문경이 지금 김종직의 여기 동헌장
대웅전 마당에는 경북도 유형문화재 제407호 노주석이 있습니다. 노주석은 대웅전 양쪽에 있어서 밤에 돌 위에 불을 놓아 주변을 환히 밝히고 따뜻하게 합니다. 대승사는 사찰의 분위기보다는 옛 한옥 고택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착한 댕댕이가 있습니다. 범종각이 보여서 가까이 갔습니다. 여기서는 무엇보다도 용의 머리를 한 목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금빛 종을 보고 이제 사찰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에 있는 노란 은행나무가 가을 사찰의 운치를 더해줍니다. 멋짐 그 자체입니다.
가을 사찰 밖 풍경도 멋있습니다. 버스를 타러 주차장으로 갔습니다. 대승사를 뒤로 하고 마지막 여행지인 점촌 점빵길로 갑니다. 점빵길은 작은 점포들이 많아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가이드가 문경사랑 상품권 10,000원권을 나눠줬습니다.
제공해드릴 거고요.
점빵길 점촌시장에 도착했습니다.
5시.
문경 화이팅을 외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가이드의 안내로 시장을 조금 둘러본 뒤 자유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 큰 것에 한번 놀랐고 그 넓은 시장이 사람이 거의 없고 한산해서 또 한번 놀랐습니다. 시장 내에 오미자 카스테라가 맛있다고 해서 빵집으로 갔습니다. 상품권을 사용하고 나머지 빵값은 따로 결제했습니다. 주말에 이렇게 큰 시장에 사람이 없으면 장사는 어떻게 되는지 오미자네 청년몰이 보입니다. 딱 봐도 한눈에 망한 청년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청년몰을 만들어 잠깐 반짝이는 보여주기식 정책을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망해서 썰렁하고 아무 볼 것도 없는 시장을 왜 봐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저 혹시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죽전에다가 저희가 하차를 해드릴 거예요. 종천은 마음에 드시는 상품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로망스 투어로 연락을 해주셔서 예약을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배지는 저 다 모두 다 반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에 차고 있던 배지를 반납했습니다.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문의 청남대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서울 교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정차하면은 그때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
교대 손님들을 내려주고 버스는 떠납니다. 감사합니다.